환경과 기후에 대한 책을 읽어드리는 시간이죠. 기후낭독회. 오늘은 최다혜 이준수 작가의 지구를 구하는 가계부, 이 책의 한 대목을 낭독해볼까 하는데요. 두 분은 오늘의 기후에서 전화 인터뷰로 모신 적이 있죠. 각각 강원도 강릉에 계시는 초등학교 선생님인데요. 지구를 구하는 가계부에는 말 그대로 두 분이 지구를 지키는 생생한 경험담이 담겨 있습니다. 4인 가족의 살림과 돈, 환경에 대한 실천을 담고 있는데요. 탄소 절감을 위해서 실천하는 만큼 돈도 절약되더라. 그런 얘기였죠. 지구를 지키고 싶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실천해야 할지 막막했던 분들, 아니면은 금전적 비용이 더 들 것 같아서 망설였던 분들, 자녀에게 환경 친화적인 교육을 선사하고 싶었던 분들께 이 책이 여러모로 유용한 가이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환경도 살리고 지갑도 채우는 기후위기 시대의 짠테크 가이드, 지구를 구하는 가계부. 미래의 창에서 나온 책인데 부제가 이렇습니다. 따라하다 보면 돈이 쌓이는 친환경 소비 라이프. 읽어보니까 정말 그랬어요. 만화가 들어있어서 편안하게 읽을 수 있는 책인데요. 이 책의 한 대목을 낭독해 보겠습니다. 봉사활동을 고민하는 이들에게. 어렸을 때부터 혼자만 간직하던 생각이 있다. 나는 부모님이 산을 좋아하셔서 자주 따라다녔는데 산에서 만난 나무들이 꼭 사람처럼 느껴졌다. 소나무 줄기에 주름진 외껍질은 할머니, 할아버지 얼굴 같았다. 꼭 진짜 사람처럼 정겨웠다. 우리 집은 작은 꽃집을 운영해서 매장 안에는 항상 꽃과 나무가 있었다. 그 때문인지 식물이 낯설지 않고 나와 근원적으로 연결된 존재라고 생각하며 지냈다. 그러던 어느 날 칼 세이건이 쓴 코스모스를 읽다 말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고 말았다. 지구와 지구에 존재하는 모든 존재는 우주에서 생성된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 이 설명에 온몸의 털이 쭈뼛쭈뼛 섰다.
내 느낌이 사실이었다. 나무와 나를 구성하는 물질은 별에서 만들어진 재료라는 점에서 같다. 내가 가야산의 참나무 군락에서 친절하고 굳건한 삼촌들 사이에 있는 기분을 느낀 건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나무가 자라고 있는 곳이면 어딘지 모르게 마음이 편안해진다. 투명한 바람이 불어오는 바닷가 소나무 숲이 아니라도 괜찮다. 어린이 놀이터 주변에서 자라는 몇 그루의 소나무라도 한숨을 돌리기엔 충분하다. 나무는 내게 쉬고 있다는 느낌을 선사한다. 그래서일까? 나무를 보면 지켜주고 싶다. 나무 주변에 쓰레기가 있으면 눈살이 찌푸려진다. 나무에는 아주 일부분일지라도 과거에 살았던 사람과 그 동식물의 흔적이 담겨 있다. 나도 당신도 미래 언젠가는 어떤 행성의 이름 모를 나무의 일부가 될지도 모른다. 그런 맥락에서 우리는 과거의 연장이며 미래를 암시한다. 쓰레기를 줍다 보면 거대한 생태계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는다. 일종의 명상에 빠져드는 것 같다. 어떤 사람은 스쿠버 다이빙을 하면서 바다 아래에 버려진 어구를 줍고 스노클링을 하면서 망가진 부표를 모아오는 사람도 있다. 전민진 저자의 줄이는 삶을 시작했습니다. 이 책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쓰레기 줍는 사람을 인터뷰한 글을 읽었는데 다들 나와 생각이 비슷해서 깜짝 놀랐다. 핵심은 모든 생태계가 연결되어 있다는 감각, 그리고 현재가 미래에 영향을 미치므로 자연을 깨끗하게 지켜야 한다는 생각이었다. 나는 우리 집 아이들과 종종 쓰레기를 줍는다. 아이들이 어리기에 절대 무리하진 않고 준비물도 단출하다. 쓰레기 봉투와 장갑만 있으면 된다. 이번에는 차로 10분 거리 주택가 놀이터에 원정 플로깅을 갔다. 우리 동네에도 놀이터가 여럿 있지만 아이들이 그 놀이터를 콕 집었다. 등산 동호회원이 대한민국 100대 명산을 탐방하는 심리가 있듯이 아이들도 안 가본 놀이터를 그냥 지나치진 못하는 모양이었다. 나는 속으로 쾌재를 불렀다. 붐비지 않고 조용한 곳에 가고 싶었다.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같은 플로깅이라고 해도 왠지 관광지는 후순위로 미루게 된다.
유별나 보인다고 할까. 어떤 선명한 의도를 가지고 정치적으로 홍보하는 사람처럼 여겨지는 그런 시선이 부담스럽다. 어디까지나 내 성격 탓이지만 나는 사람들이 적은 곳이 더 좋다. 우리가 놀이터 공원에 도착했을 무렵 반대쪽 입구에 계신 아저씨 세 분이 공원과 도로 경계에서 담배를 피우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공원 주변에는 돼지갈비집, 중화요리, 칼국수 전문점, 식당이 많았다. 그래서인지 식후에 담배 피는 사람을 심심찮게 볼 수 있었다. 아니, 여기는 금연 어린이 공원인 것을. 놀이터에서 입구까지는 거리가 있고 바람도 놀이터 방향으로 불지 않아서 크게 신경 쓰이지는 않았다. 나는 주머니에서 종량제 봉투와 장갑을 꺼냈다. 부스럭부스럭 특유의 그 구겨진 비닐 소리가 났다. 담배 피우던 아저씨들이 나를 쳐다봤다. 동네 놀이터에서 다짜고짜 쓰레기 줍는 사람이 일반적으로 보이진 않았을 거다. 나는 일부러 눈을 마주치지 않고 태연하게 장갑을 꼈다. 아내와 나는 아이들 노는 모습을 수시로 확인하면서 놀이터 주변에 떨어진 쓰레기를 주웠다. 아저씨들이 당황하는 게 느껴졌다. 그들의 말수가 급격하게 줄어든 것이다. 어디까지나 내 추측이지만 처음에는 이거 뭐야 하면서 경계하다가 나중에는 진짜 쓰레기 줍는 거야? 하면서 땀을 삐질삐질 흘리는 것 같았다. 아직 담배도 다 안 탄 것 같았는데 아저씨들은 급기야 자리를 옮겨서 100m쯤 떨어진 곳으로 물러났다. 아무래도 쓰레기 봉투 들고 돌아다니는 사람들 앞에서 담배꽁초 버리기가 난감한 모양이었다. 물론 휴대용 재떨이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순 없지만 지금까지 그런 흡연자는 거의 보지 못했다. 공원에는 구석구석 쓰레기가 참 많았다. 끈이 떨어진 마스크, 커피가 남아있는 알루미늄 캔, 바람 불면 귀신처럼 날아다니는 비닐봉지. 마치 실력 없는 예술가가 폐품을 이용한 작품을 만들다가 성이 나서 발로 차버린 것 같았다. 쓰레기 줍기는 빨리 끝났다. 10리터 봉투를 꼼꼼히 채우는 데 걸린 시간은 20분. 만일 철쭉 나뭇가지 사이에 낀 초콜릿 과자 껍데기를 빼내느라 낑낑거리지 않았다면 15분이면 충분했을 것이다.
시선을 멀리 보내면 군데군데 못다 처리한 쓰레기가 눈에 띄지만 그냥 내버려 두었다. 오늘 할 몫은 충분히 했으므로 지칠 정도로 하지는 않았다. 남은 시간은 아이들과 함께 달리거나 걸으면서 놀았다. 이것이 별거 아니네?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 가족의 참 쉬운 플로깅이다. 최다혜 이준수 작가의 지구를 구하는 가계부였습니다.